안녕하세요. 내 이름은 조이예요. 저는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자랐고 현재는 브라질에서 살고 있어요. 저는 취미로 한국어, 스페인어, 포르투갈어 언어들 배우고 있어요. 저는 뮤지션이기도 한데 노래도 만들어 언어를 연습하기도 해요. 저는 스프 프로그램을 좋아해요. 왜냐면 말하고 speaking, 연습 practice 하는 게 노래하는 것과 같거든요. 참, 한국에서 살 때 TV 오디션에서 김광석 노래를 영어와 한국어로 불렀어요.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그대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Where sunbeams they warm the earth and sky, and I am going there. Gently the wind it sings a lullaby, and I give my body to the air.
제가 이 노래를 얼마나 연습했는지 아세요? 진짜 많이 많이요. 여러분도 연습하면 영어 잘 할 수 있어요. 화이팅!